사람이 변화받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별히 그 개인의 삶 가운데 다른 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상처와 고통과 아픔과 어려움이 있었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의 사마리아 여인이 그런 여인입니다. 인생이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거의 이 상태는 자포자기한 상태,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과 비난과 눈총을 받으며 사람들을 거부하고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물을 기르러 온 시간이 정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섯 시 열두 시인데 난 열두 시에는 너무 더워서 사막의 날씨에 아무도 나오지 않는 그 시간에 야곱의 우물로 물을 기르러 왔다는 건 사람을 피하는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우리가 요한복음 사 장을 계속 읽고 나가면 사람을 피해서 정오에 열두 시에 물을 기르러 왔던 이 여인이 마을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을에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외칩니다. 사람을 피하던 여인이 사람을 찾아서 만나러 들어갑니다. 어떻게 이런 변화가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은 오늘의 말씀의 제목처럼 변화, 그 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바꾸려고 할 때 절대 안 바뀌어집니다. 잔소리를, 죄송합니다, 바가지로 해도 안 바뀝니다. 짜증을 내고 혼을 내고 화를 내도 안 바뀝니다. 이미 경험하고 있잖아요. 바로 옆에 있잖아요. 바로 옆에 앉아있는 사람들, 그냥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도 안 바뀐다고요. 사람은 절대 인간의 힘으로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내 배 아파서 난 자식도 바꾸기가 힘듭니다. 그렇게 바꾸려고 하는데 바꿔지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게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바뀝니다. 예수 온전히 만나면 바뀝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사람 바꾸려고 달려가지 마시고요, 예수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예수님께 매달리는 길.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 다 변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사람을 죽이는 자로 율법에 매여 있었던 자인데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났더니 자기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던 자가 자기 생명을 내어놓는 자로 바뀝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 인생이 변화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른 사람 생각합니다. 여러분, 내가 먼저 예수님 더 깊게 만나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만나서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는데 누가 만나서 예수님 변하라고 하겠습니까? 여러분, 나부터 매 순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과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이 안에 정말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하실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일을 기대하면서 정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일 절을 봤더니요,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그리고 가로쳐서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님의 사역 속에 쉽게 얘기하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내가 하던 일에 뭐가 잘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에 머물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정도면 충분히 잘 되고 있고 잘하고 있고, 또 예수님뿐만 아니라 제자들이 침례를 베풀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일들이 바리새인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지금 사역 자체는 굉장히 잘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시간에 주님께서 이 절에 보니까, 삼 절에 보니까 유대를 떠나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잘 되고 있느냐로 멈춰 계시지 않았고, 우리의 주님은 그 상황 속에서, 무리 속에서도 한 영혼을 놓지 않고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신앙에 연륜이 있는 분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예수 믿으면 그냥 너무너무 기쁘고요, 한 영혼의 구원이나 내가 하는 사역 하나하나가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위해서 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눅눅해지고 그냥 그 자리에 놓고, 아, 익숙해져서 하고 있으니까 하니까 하는 사역이 되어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 순간부터 타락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가 익숙해지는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 익숙함이 눅눅함으로 변하기 시작할 때, 내가 해왔었으니까, 내가 해보, 해봤으니까, 내가 할 줄 아니까, 그리고 잘 되고 있으니까 나는 잘하고 있다라고 착각에 빠지게 되어질 때 우리는 그 순간 넘어지게 되어져요. 근데 우리 주님은요, 지금 그렇게 엄청나게 귀하게 사역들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그 순간 그곳을 떠나십니다.
무엇 때문에요? 바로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그럼 저희 새누리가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새누리 와서 은혜 받고 성장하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는 또 감사한, 어저께 우리 운영위원 하면서도 함께 나눴는데, 쉽진 않은 일이지만 저희 교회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처음에 신앙을 잃었거나 또 신앙생활을 많이 안 하시던 분들이 특별히 한국이나 다른 지역에서 오셔갖고 여기서 신앙을 회복하세요. 그래서 같이 함께 조금 지나다 보면은 그냥 여기 오래 계실 것처럼 이렇게 느껴져요. 뭐 보통 이렇게 같이 그냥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 하니까요. 그런데 좀 있으면은 목사님 이제 다음 달에 한국 갑니다. 아, 그러면 쉽지가 않아요, 맨 처음에는. 아, 너무너무 좋은 일꾼인데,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런데 여러분, 정말 감사한 일이 뭐냐면, 적어도 지치고 힘들고 신앙생활 속에 함께 못했거나 예수를 알지 못했던 분들이 와서 예수를 회복하고 예수를 믿고 다시 각자 있는 지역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여러분, 하나님은 새누리 가운데 그 일들을 이루고 계세요. 올해도 벌써 한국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벌써 연초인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곳으로 이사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하나님이 또 계속 새 가족들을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저에게는 새 가족들 오면 훈련하고 또 파송하고 훈련하고 파송하고. 아, 또 이런 얘기했다고 나도 가야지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예, 하나님이 하실 때 움직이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일들을 통해서 제 마음속에 매번 깨닫게 하시는 게 있어요. 한 영혼입니다. 여러분, 한 영혼을 어떤 상황이든 한 영혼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의 변화가 어떻게 시작이 됐어요? 주님께서 유대에서 엄청난 사역의 부흥을 맛보고 계시고 많은 이들이 예수를 영, 구세주를 영접하고 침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역의 분주해서 더 그곳에 머물러야 되고 더 많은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 주님께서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시기로 결정하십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내가 이곳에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지니까 그곳에 눅눅함으로 머물지 않고 한 영혼을 잊지 않고 잊지 않고 그 영혼을 향해 달려가는 바로 그 마음. 저는 이천이십오 년 우리 새누리가 그 한 영혼을 향한 마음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많은 새로운 영혼을 보내주신다고 할지라도 가만히 있는데 보내주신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주위에 예수를 알지 못해서 방황하는 영혼들, 예수를 믿었었지만 세상 가운데 빠져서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있는 영혼들, 교회 생활하다가 상처받고 교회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떠나가 있는 영혼들, 그 영혼들을 내 가슴에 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그 한 영혼을 품고 나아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사마리아 여인을 변화시켜 정말 부흥의 역사 가운데 사용하셨듯이 그 한 영혼이 또 다른 곳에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 한 영혼의 변화가 사마리아 땅의 부흥의 역사를 가져왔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그 한 영혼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시기로 하는데요, 사 절을 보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해요. 여러분, 당시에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아야 하겠는지라가 유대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사마리아가 이 비씨 칠백 년경에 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을 하고 난 다음에 아시리아의 정책에 의해서 사람들이 섞입니다. 섞이면서 유대 사람들에게는 사마리아 땅은 밟지 말아야 될 땅, 개보다도 못한 사람들. 그래서 유다에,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는 게 직선으로 가면 걸어서 삼 일 길인데 요단강을 건너서 베레아 지역으로 통해서 다시 갈릴리로 가는 길은 육 일 길이에요. 두 배나 걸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일 길을 갑니다. 그만큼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에겐 상종치 못할 인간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해요. 하겠는지라는 이 단어가 에레이라는 헬라어인데요, 의지가 들어가 있는 단어입니다. 필연적으로 꼭. 그래서 영어로 뭐라고 돼 있어요? He had to라고 돼 있어요. 영어로 머스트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통과하지 말아야 할 곳인데 주님은 그 땅을 그렇게 통과하시겠다라고 결정을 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한 영혼이 변화받고 그 한 영혼으로 사마리아 땅의 부흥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그 시작이 뭐예요? 주님께서 온 유대가 싫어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것, 상종치 못할 인간들, 그래서 피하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을 향해서 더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가 우리의 삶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것은요, 제가 유, 이 요한복음 강해를 하면서도 예, 사장 강의할 때 말씀의 제목이 이거였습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합니다. 아, 전혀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예, 언제적 얘기인데 이게 작년 얘기인, 자, 재작년에 나눴던 것 같은데요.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마리아가 얼마나 우리의 삶에 정말 진정한 하늘의 내 삶의 부흥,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하십니다 역사에 중요하냐면은요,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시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어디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여러분, 예루살렘과 온 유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땅끝까지 가기까지는 사마리아라는 땅을 지나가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십니다의 역사가 정말 땅끝에서 완성되어지고 이루어지는데 그 과정 속에 우리에게 주어진 지나가야 될 땅이 사마리아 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마리아 땅은 내가 싫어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내가 불편한 사람들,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 이 사람마다 다 모습이 다르거든요. 나는 저런 스타일이 싫어. 난 예수 믿는 것도 저렇게 믿는 거 정말 싫어. 아, 저 사람은 말하는 게 그냥 죄송해요, 그냥 싸가지야. 아, 나는 그래서 싫어. 아, 나는 교회 너무 좋은데 저 사람만 안 봤으면 좋겠어. 아, 난 가족 중에 이런 사람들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 이분들만 없으면 내 인생 정말 편할 것 같아. 아주 사마리아가 싹 사라져버리면 하나님이 유대하고 갈릴리를 붙여주셨으면 좋겠어. 그럼 가깝게 지나갈 수 있고 사마리아 땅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여러분, 우리 주님은 사마리아 땅 절대 안 없으세요. 그래, 계속 돌아가라. 육일길 가라. 그런데 그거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돌아가면 사마리아 땅을 밟지 못하고, 사마리아 땅을 밟지 못한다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날 이유도 없고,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지 못했다면 사마리아 땅의 부흥의 역사도 존재할 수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사마리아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나에게 불편하고 힘들고 어렵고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여러분, 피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통과해야 합니다. 여러분, 통과한다고 들어가서 그래, 이 기회에 사마리아 하나님 번개! 그래서 그냥 불내서 싹 없애버리는, 여러분, 주님은 그렇게 안 하셨지요. 제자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한번 들어가셨더니 사마리아 사람들이 오지 말라 그랬어요. 그 모습 보면서 제자들이 주님, 이걸 그냥 놔둬요? 번개를 내려서 그냥 다 이 땅에서 사라지게 하지요. 여러분, 그게 우리들의 모습일 거예요. 사마리아를 통과한다고 또 말씀드려, 아, 통과해야 돼. 딱 들어가서 인상 쓰고 째려보고 내가 통과하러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 아니거든요. 사마리아 여인은 오히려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주님께서 물을 물을 마시고 싶으셔서 그곳에 갔는데 여인이 있어요. 아마 여인이 놀랬을 거예요. 거기 유대 남자가 서 있으니까, 아유, 사람 안 만나려고 왔는데 이거 사람이 있어, 빨리 물 길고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주님께서 말을 거세요. 그랬더니 여자가 뭐라고 반응하냐면은요, 구 절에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여러분, 절대 상종하지 않고 오히려 가서 봤는데, 아이고 그냥 사마리아 땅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하필 또 여자를 만나냐 여기서. 여러분, 주님은 그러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에게 다가갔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도 왜요? 바로 한 영혼입니다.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 여인으로 본 것도 아니고요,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 여인으로 보지도 않고 주님에게는 그리스도로서 죽어있는 한 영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섬기고 있는 우리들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한 영혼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필요합니다. 내가 미워하느냐 싫어하느냐 나랑 안 맞느냐 저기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한 영혼, 하나님이 구원코자 원하는 한 영혼, 하나님이 회복하시기 원하는 한 영혼, 상처와 고통과 아픔 속에서 세상을 증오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 여인이, 사람들을 피하고 미워했던 이 여인의 고통과 상처를 아시고 그 영혼을 회복시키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이끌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한 영혼을 원한, 위하는 사랑, 여러분, 그것이 이 영혼의 변화를 일으켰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새누리는요, 그 한 영혼을 향해 달려가는 새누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잃으면 난 유다에서 사역하고 갈릴리에서 사역하고 사마리아 너는 알아서 생존해라. 간혹 가다가 사마리아를 지나가면서도 가능한 한 빠른 속도로 사람 안 만나고 지나가기 원하는 우리들의 삶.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내 인생에 사마리아가 있다면 그 사마리아를 한 영혼을 사랑하는 주님의 사랑으로 보게 하시고 받게 하셔서 하나님, 사마리아가 저주받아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그 사마리아를 가슴에 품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여인을 만났습니다. 말을 겁니다. 물을 달라고. 여인이 놀라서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얘기하십니다. 네가 나를 알았다면 진정한 생수를 달라 했을 것이다. 이 야곱의 우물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그 여인의 한계였습니다. 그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십삼 절 보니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즉 우물물, 야곱의 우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나의 삶의 모습입니다. 십사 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복음을 전하다 보고 사랑을 전하다 보면 우리는 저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이야기하고 나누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얼마나 말을 잘해서 저 사람에게 이해를 시키고 저 사람을 설득시킬까? 여러분, 아무리 말을 잘해도요, 복음으로 설득시켜서 저 사람 구원받게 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복음 그대로 선포하는 겁니다. 그럼 복음이 그 사람 삶에서 역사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시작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니까 제발 좀 이해 좀 해다오. 하나님이 하셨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왜 복음이 선포되는지 아십니까? 선포돼야 돼야 믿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선포는 믿음을 요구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 영혼들에게 나눌 때 여러분, 내가 가질 수 있는 내 방법으로 내 능력으로 그들에게 이해를 시키고 나가려고 다가가지 마세요. 그냥, 그냥 선포하시면 돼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고 활력이 있어서 우리 골수를 쪼개고 영혼을 구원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말씀으로 다가가세요. 말씀으로 선포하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변화시키고 그 영혼뿐만 아니라 그 영혼을 통해 하나님이 하늘의 부흥을 이 땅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터부시하던 사마리아 땅, 그런데 하나님은 그 땅을 그냥 놔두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굳이 지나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땅이었는데 우리 예수님은 그 땅을 지나가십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한 영혼. 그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내 주위에 변화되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 많은 사람들, 그 영혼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변화시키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는요, 내가 내 자녀, 내 남편, 내가 아는 저 사람 한번 어떻게 변화시켜 보겠다, 아니면 아예 마음조차도 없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내 마음속에 한 영혼을 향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저 영혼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영혼을 변화시키는 것을 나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새누리가 이 실리콘밸리가 변화되는 것을 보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을 향해 사마리아 여인처럼 세상 것으로 혼란하고 복잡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돈이면 다 될 거라고 생각하는 이 땅, 하나님보다 인간이 앞서 있는 이 땅, 하나님 이 땅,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부흥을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 예수님처럼 나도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결단하고 나아가는 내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 되게 하시고 우리 새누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이 한 해 그렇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